이번 달 건강밥상 건강요린이는 닭간장 불고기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소개합니다.
우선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닭 정육입니다. 양파, 부추고요. 다음 세 가지 향채를 준비했습니다. 생강, 마늘, 대파. 그리고 양념장은 후추, 흑설탕, 간장, 청주, 식용유입니다. 닭 다리살은 깨끗이 씻은 뒤에 포크나 칼을 이용해서 칼집을 내주면 됩니다. 칼집을 내주면 양념도 잘 배이고 닭 살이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칼집을 낸 닭 다리살은 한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칼이 위험하기 때문에 집에서는 포크를 이용해서 꾹꾹꾹 구멍을 내주시면 양념이 훨씬 더 잘 배이게 됩니다. 다이어트 생각하시는 분들은 닭 가슴살을 많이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맛을 생각하시면 닭 다리살이 좋습니다. 이렇게 재료를 손질해 놓고, 손질된 닭에 분량의 양념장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대파, 다진 마늘, 생강, 청주, 간장, 그리고 설탕. 설탕을 넣어준 이유는 색깔 때문에 넣어줍니다. 색깔이 더 진하게 나오고 단맛은 더 줄여져서 맛이 훨씬 더 감칠맛을 내줍니다. 혹시 흑설탕이 없으시면 황설탕이나 아니면 백설탕을 사용하셔도 무관하시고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신 뒤에 설탕이 녹으면 10분 정도 재워주시면 됩니다.
10분 정도 닭을 절이신 다음에 바로 조리하시면 됩니다. 팬을 달군 뒤에 식용유를 두르시고 양념채에 넣지 마시고 닭살만 먼저 넣어주세요. 불은 중불 정도로 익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중불 정도로. 센 불로 하시게 되면 타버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불 정도의 불에서 천천히 노릇노릇하게 굽듯이 익혀주시면 됩니다. 양념장은 나중에 넣고 졸여줄 거기 때문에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잘 익혀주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수분이 줄어들면은 양념장 남은 걸 다 넣어주시면 돼요. 소스가 완전히 돌아서 닭에 입혀질 정도로 익혀주셔야 됩니다. 익히시면 불을 끄시고 접시에 담아주시면 돼요. 접시에 담고 물기를 제거한 양파와 부추를 가지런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나트륨은 줄이고 닭 누린냄새는 날려버린 간장 닭 불고기가 완성됐습니다. 떡을 넣어서 아이들 간식으로, 꼬치에 끼워서 어른들 술안주로, 다가오는 가을 캠핑 가셔서 닭 간장 불고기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건강밥상 요린이 9월의 요리 닭 간장 불고기 완성됐습니다. 건강.